안녕하세요. 한예슬입니다. 제가 이번에 강남의 하이엔드 오피스텔 모델이 되었는데요. 정말 외관이며 인테리어며 그리고 공간 구성들이 너무 아름답고 특별한 것 같아요. 저도 보자마자 너무 욕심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뭐 일할 때도 친구들과 즐길 때도 휴식할 때도 아마 최고의 집이 되지 않을까. 여러분들도 한번 이런 특별한 곳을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The first layered house, Luca.
루카에는 여러 개의 삶이 있고 당신은 언제든 원하는 곳으로 향할 수 있습니다.
All we have is us라는 문장이 있어요. All we have is us. 서로가 서로가 가진 전부야 라는 뜻인데 친구들이 저한텐 너무 소중하거든요. 홈파티라고 해봐야 집에서 와인 마시는 정도였는데 루프탑에서 풀파티에 샴페인에 뭐 이런 거 꼭 해보고 싶어요. 너무 근사할 것 같아요.
가끔씩 이렇게 친구들 초대해서 요리해주는 거 좋아하거든요. 뭐 친구들 오면 이것저것 해주려고 하는데 뭐 하나 하려면 이것저것 다 늘어나요. 주방에 뭔가 놓을 데가 많아야 돼요. 그래도 맛있는 척 하고 먹어주면 기쁘죠. 운동. 운동은 몸을 관리하기 위해서 하는 거지만 과정 자체가 즐거우면 더 좋죠. 하나만 죽기 살기로 하기보다는 뭐 요가도 하고 필라테스도 하고 러닝도 하고 막 웨이트도 하고 다양하게. 그 다음에 사우나 가서 푹 퍼지고 푹 쉬고. The first layer of health. Luca.
분양문의 1877-2373.